예, 오늘은 삼월 이십일입니다. 목요일 오후에, 오전에 어, 기흥 동탄 갔다 오후에 지금 안산에 와 있습니다. 예, 안산 쪽에 와 있는데 이쪽에 호텔인데요. 숙박업소인데 여기 주차장에 경사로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턱이 있어 갖고 올라갈 때 이게 닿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전에 설치했던 거 지금 보러 오고 일반 추가 또 설치했습니다. 이게 문이, 출입문이 양쪽에 있어서 지금 양쪽도 있고 저쪽 뒤쪽도 있는데 이렇게 설치를 예전에 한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리려고. 여기 턱이 여기도 한 이십삼, 거기하고 똑같이 한 기흥 동탄처럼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래서 마주보게 하고 진입판을 방지턱하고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예, 이런 곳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게 다 건물들이 뭐 이십 년, 삼십 년 되다 보니까 수입차들, 어, 그다음 우리나라 차도 마찬가지지만 세단 같은 경우 올라갈 때 여기 이쪽에 이 트렌치 부분에 이게 닿습니다. 여기 지금 중간에 여기 트렌치 있죠? 배수로 보니 걸려요. 그래서 여기 도로 쪽으로 많이 못 나오지만 여기 맞춰서 약, 어, 방지턱을 해서 한, 한 이십 센티미터를 턱으로 들어 올리, 올리, 올리게 되면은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, 어, 길이는, 어, 이쪽 경사면 쪽에서 도로 쪽으로 약, 어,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를 나오게 되면 앞바퀴하고 뒷바퀴 중간을 예, 그 가-, 닿는 부분을 뒷바퀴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. 또 내려올 때는 앞에 엔진이 무겁잖아요. 그래서 그 올라올 때 걸리니까 여기 앞바퀴를 또 들어 올리는 거예요. 같은 원리인데 이런 곳이 전국에 약 주차장들이 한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차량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들을 잘 몰라갖고 검색해서 유튜브나, 어, 그 다음에 또 이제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보고 오시는데, 저희도 유튜브 같은 데 많이 진입로 경사로 많이 참고해서, 어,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요, 뒤쪽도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추가로 이제 이쪽, 어, 주차장이 양쪽에 있거든요. 그 뒤에 보면 여기도 오늘 여기 지금 여기다 또 여기도 경사를 계속 다 써요. 여기 보이죠? 다 쓸린 게 여기, 여기 국산차도 굉-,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추가로 내장을 또 각, 그래서 도로변에 많이 나오고 인도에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고정을 안 하고 이렇게 쓰고 나중에 필요하면 쓰려고 해놨습니다. 그래서 잘 보시고 이런 곳, 특히 이제 주차장, 상가, 아파트, 지하 주차장 같은 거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안산에 와서 다시 추가 설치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